DSC인베스트먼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DSC인베스트먼트 오늘 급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장이 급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향, 어, 현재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DSC인베스트먼트 최근 올라간 이유는 메타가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인수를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발표되면서 이제 올라갔는데요. 자, DSC인베스트먼트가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아, 현재 뭐 십 퍼센트 초반 정도의 지분을 갖고 있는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자, 그 이슈가 있으자마자 상한가 가고, 자, 그 다음 날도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밀리면서 이제 마감이 됐죠. 예, 그리고 나서, 어, 움직임 이제 등락이 이제 거듭이 됐는데, 예, 보시면은 여기를 계속해서 지지를 받는 그런 모습이 나오죠. 그리고 이때 당시 시장이 안 좋았지만은 양호하게 잘 버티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강세를 보여줬는데, 에, 오늘 이제 특히 강세를 보여주는 것 중에 이제 하나는, 어, 이게 이제 오늘 시장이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만약에 좋았을 때 올라왔으면은 이 종목은 올라갔다 빠지는 케이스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럴 가능성도 있는데, 자, 오늘은 뭐 이렇게 뭐 부각을 받는 종목이 별로 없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강세를 보여주면서 거래량이 터질 때, 에, 수급이 집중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점상을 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버티는 종목들이 또 잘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승이 나온 거고, 일단은 오늘 종가를 봐야 되겠지만 이 전고점 라인을 최종적으로, 어, 돌파를 한 상황으로 마감이 된다라면은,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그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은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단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얼마에 인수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예, 근데 뭐, 뭐 조단위도 있고, 뭐 몇, 어, 뭐 칠, 팔천억 얘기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아, 뭐 일조라고 생각을 했을 때에는 이제 DSC인베스트먼트가 대략 천억 이상, 아, 이제, 에, 수치가 가능하겠죠. 그 지분을 넘긴다라면은. 자, 그래서, 어, 지금 시가총액이 천억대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어, 천억대 있는데 천 몇억을 얻으면은 뭐 다른 가치도 있기 때문에 현재도 좀 저평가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있긴 한데 이 종목 특성상, 어, 보시면은 올라갔다가 빠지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뭐 이때는 코로나 특수성 때문에 더 그런 모습이 나타났지만은 그 외의 경우에는 안 그렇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여기서 추가적인 강세가 나오면은, 어, 차익 실현을 하자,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DSC인베스트먼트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